레픽스입니다. 자, 오늘은, 아니, 오늘이래. 아, 아까 찍었던, 몇 시간 전에 찍었던 그 카나오 피규어 리뷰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그 브론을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아무튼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어, 잠깐만요. 여기 날파리가, 어우, 어우. 아무튼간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죠. 짜란. 이제 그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쓰리 공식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잖아요. 여기서 이제 그 허기워기랑 마미롱레그가 이렇게 차례로 나온, 쓰러져 있는 모습이 차례대로 나오다가 이제 브론 머리도 나왔었죠. 그래서 아마 챕터 쓰리의 메인 빌런이 브론이 되지 않을까 해서 브론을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예전부터 한번 만들어야겠다 생각은 했었는데 <laughs> 트레일러가 공개되고 나서 만들게 되었네요. 이번엔 좀 대충 만든 느낌이 들죠. 예. 아쉬운 부분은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너무 좀 대충 만드는 느낌이라서. 그리고 또 꼬리 색깔은 몸새처럼 빨간색인데 빨간 색깔에 이런 조형이 없어가지고 대신 이 색깔로 했습니다. 아무튼간에 이런 식으로. 어, 제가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리메이크 해보도록 하죠. 예. 기회가 된다면 리메이크를 해보도록 하죠. 아무튼간에 제가 이제 만들어야 될 파피 플레이타임 캐릭터가 어, 뭐가 있죠? 캔디캣, 부기봇, 그리고 또 데이지가 있는데요. 여기 중에서는 음, 캔디캣이랑 부기봇은 아직 거대화 버전이 나오지 않았죠. 데이지는 뭐 챕터 투 트레일러에서 그 번조버니로 이렇게 설정이 바뀌기 전에 트레일러에서 데이지가 나왔었어요. 순식간에. 아무튼간에 다음에는 한번 그 데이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근데 그걸 걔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간에 오늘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